눈 꼭 감고 있어?
네!
진짜?
네!
눈 감고 있어요?
네!
눈 뜨면 안 돼요? 어, 눈 뜨면 안 돼!
<laughs>
딱 고개 숙이고 있어. 눈 뜨세요!
아! 뭐야?
어?
뭐야?
이거?
포도?
이거 뭐야?
뭐야? 시작! 지금부터 거봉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. 지금부터 그 거봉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. 터트려?
아, 터뜨려. 콕.
터트려.
오!
오, 뚫리겠다.
오! 오! 대박.
띠뚜.
헉! 체인이 두 개, 채아 두 개야. 딱 잡고. 터뜨려서 폭! 오! 대박! 대박. 완전 신기하지, 채나. 오! 채했어. 우와, 채했어. 여기도 한번 해봐. 오, 살살 엄마, 엄마 다칠 것 같아, 채아야. 아니, 살살해. 채, 살살, 어, 그렇게. 꾹. 우와! 우와, 이게 뭐야?
띠뚜.
또?
오늘은 맛있는 젤리를 먹어봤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 너무 맛있다.
또 먹고 싶어? 채은아, 엄마가 깜짝 선물한 거 어땠어?
어디?
이거? 젤리?
어디?
맛있었어?
응. 제가 줬다.
채아가 줬어? 우와.
야야, 이거 먹고. 팬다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요.